전라도 음식을 알거든요.
제 개인적으로 이걸 지금 너무 이게 와, 이걸 사오는 업체 이름이 뭐예요?
몰라요. 아, 우리 동생네 남매가든.
예.
그, 응.
남매가든. 어디에 있어요?
내비로 치면 나 기천리.
화성시 팔탄면.
예?
팔탄면 기천리 기천저수지.
어디요?
팔탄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
경기도 화성시 팔탄면.
팔탄
팔탄면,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
기천리 기천저수지 남매가든.
기천리 기천저수지 남매가든.
응.
네이버에서
그 네이버 저거 치면 나와요, 저거.
네이버의 남매가든.
아니 네이비 아니야 뭐지?
네이버.
맞아, 맞아. 아니, 그럼 맞아.
네이버도 나오는데 내비 <laughs> 헷갈려.
네이버의 남매가든.
내비 치면 나와.
우와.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 솔직히 저는 이 전라도 목포에 살아요. 그래서 매운탕에 대해서는 정말 개인적으로 일가견이 있습니다. 매운탕과 지리, 맑은 지리.
이거 하나 먹어보자. 깍두기 맛있다.
처음 먹어봤는데, 메기 매운탕 처음 먹어봤는데 경기도 화성시 남매가든 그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온답니다.
내비 찍어도 나오야.
와, 이건 사람이 먹을 게 아니라 신의 한 수입니다. 신의 한 수.
깍두기 진짜 맛있다.
신의 한 수.
응. 깍두기 좀 갖다 줘?
남매가든.
응.
오늘 광고 특별히 하겠습니다.
개운한데?
남매가든. 제가 한 번도 지금 유튜브 하면서 광고를 안 해봤는데 경기도 화성시 남매가든에 와, 소주 이 한 그릇에 소주 10병 각입니다. 사람 죽이네. 이렇게 끓일 수도 있나요? 이렇게? 이야.
제대로 선전하네.
예, 아니 선전보다는 제가 오지겠으면 이게 유튜브를 켰겠어요. 먹다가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저도 이 서해안에서 살기 때문에 매운탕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는데
여기 봐. 간이 없던가 보게.
죽었다 깨어나도 둘 중에 넣으면 이거 먹겠습니다.
저도 생선 싫어하는데 최고예요.
와.
민물 매운탕은?
지금 얘기하시는 분들 비회원이니까 좀 빠져주세요.
<laughs>
사람 죽이네, 죽여. 이 정도만 있어도 소주 10병 각입니다.
금방 없어졌어.
경기 화성시의 남매가든 꼭 한 번쯤 예,
응? 하나도 안 드셔서 어떡해. 아니야, 괜찮아. 아까 밥 먹었잖아. 배고파서.
검색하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되겠네. 이건 물을 다시 뭐 좀 짜서.
진짜 사람 죽입니다. 감사합니다.